안녕하세요. Nelly 에이에스엠알의 넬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면요. 하냐면요. 어, 제가 구월 팔일인 오늘 q&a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약속을 했죠. 그래서 지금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어, 이 티라미수 떠먹는 케이크랑 같이 커피랑 이렇게 얼음 준비했고요. 어, 제가 지금 이거 핀마이크를 구매했거든요. 여기에서 소리 나는 거예요. 소리 좋죠? 아무튼 이 핀마이크도 구매하게 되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약간 좀 평소보다는 약간 더 약간 목소리가 좀 톤이 업된 네, 그런 목소리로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댓글은 되게 많이 달렸는데 어, 근데 제가 원래 아이패드로 댓글을 보려고 했는데 아이패드에서는 그 커뮤니티가 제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컴퓨터를 크게 되-, 켜게 되어가지고 약간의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본체의 소음이 컴퓨터 바꾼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조금 들릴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일단은 처음부터, 네, 처음 댓글 달아주신 분들부터 댓글 읽어드릴게요. 박지훈님의 이때까지 알바 뭐뭐 해보셨나요? 하셨는데 알바는 되게 다양하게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제가 주로 알바는 서빙으로 했고요. 서빙 위주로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거기 중에서 이제 고깃집은 고깃집 같은 건 안 해봤고 엽떡이랑 그 중국집, 약간 프랜차이즈식의 중국집이랑 그리고 일식집이랑 네, 그런 식의 등등 서빙 알바들을 했고요. 롯데리아도 해봤고 네, 그렇게 해봤어요. <laughs> 서빙 알바가 대부분이에요. 남자친구 있나요? 뿌행님 말씀하셔 해주셨는데 질문해주셨는데 남자친구 없어요.
아, 그리고 공칠나은님의 넬리님의 일상은 어떠신가요? 하셨는데 저는 어, 평일에는 요즘 계속 학원 다니고 있고요. 아홉 시 반에서 여섯 시 이렇게 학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학원은 웹디자인이라는 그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랑 코딩 배우는 학원입니다. 제가 중복된 질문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임미소님의 에이에스엠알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뭔지 궁금해요 하셨는데 제가 에이에스엠알을 처음에 미니유님이랑 데이나님 걸로 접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보다가 아, 나도 저거 한번 찍어보고 싶다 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근데 어, 이팅 사운드를 많이 봤었어요. 귀청소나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미니 마이크로 하다가 <laughs> 지금은 하지도 않지만 미니 마이크로 하다가 그, 예, 이 줌 에이치 원을 구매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정돈증님의 고등학교 다닐 때 인문계셨어요? 아니면 특성화이셨어요? 어, 저는 인문계를 다녔고요. 제가 대학교를 안 갈 건데 인문계를 다닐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퇴를 했습니다. 근데 아, 이게 자퇴 얘기하면 또 궁금하신 분들 있을까봐 얘기를 해주, 해드릴게요. 제가 자퇴를 왜 했냐면, 그러니까 지금 동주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인문계 제가 다녔는데 인문계에서는 이제 등록금을 내잖아요. 특성화는 등록금을 안 내지만. 근데 제가 특성화를 다니고 싶었는데 어, 내신이 안 돼가지고 인문계를 나왔습니다. 네, 근데 검정고시로 고등학교는 졸업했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자퇴했습니다. 수익은 어떻게 돼요? 라고 김오익님께서 말씀해주셨는데 제가 수익을 어, 아직까지는 말씀드릴 만한 수익이 어, <laughs> 많이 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많이 받, 받아도 제가 어, 수익은 아직 공개할 생각이 없어서 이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도록 할게요. 누나 이제 자, 영상 자주 올리실 건가요? 원우님께서 말씀해주셨는데 네, 영상 자주 올리도록 노력해야죠. <laughs> 어, 제가 이제 스트리밍도 주기적으로 할 예정이어서 그건 또 이따가 질문이 있어서 거기서 말씀해드릴게요.
구독자 댓글 중에 기억나는 댓글과 바라는 댓글은 무엇인가요? 어, 제가 기억나는 댓글은 제가 아직 이게 바로 지금 영상을, 아니 댓글을 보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해놓은 게 없는데, 근데 기억나는 댓글이 있기는 해요. <laughs> 최근에 그 엄청 귀여우신 분이 있는데 막 절, 뭐, <laughs> 그 댓글을 여기다가 <laughs> 띄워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다가 띄워드릴게요. 아니 그냥 최근에 기억나는 댓글 중에 너무 귀여워가지고 기억이 납니다. 너무 귀여워서 막 친구들한테 너무 귀엽다고 자랑하고 다녔거든요. <laughs> 바라는, 바라는 댓글은 어, 제가 영상을 올릴 때 뭐 피드백을 좀 원하긴 하는데 약간 피드백을 해주시더라도 좀, 어, 약간 차분한 말투로 좀 부드럽게 말씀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입니다. 약간 마음에 안 드셔서 너무 공격적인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도 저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식으로만, 아, 말투를요. 네, 말투를 그런, 그런 식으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립니다. 약간 공격적인 말투는 그런 식으로 정신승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정현규님의 스트리밍은 주기적으로 하실 예정입니까? 하실 생각입니까? 하시는데 저 아마 수요일에, 수요일로 주기적으로 잡을 생각인데요. 제가 어, 그 만약에 뭐 수요일에 뭐 급한 일이 생기거나 뭐 친척집을 간다거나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하면은 제가 미루던가 그 전날에 하던가 이런 식으로 또 공지를 올려드릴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은 수요일로 정했고요. 수요일 열 시부터 열한 시 반 정도까지 영상 스트리밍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소은자님, 단어 반복 영상 올려주세요. 뉴트로지나 포밍 클렌저 <laughs> 단어 반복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이건 신청 댓글인데 이거 좀 웃기긴 했어요. <laughs> 이거 뉴트로지나 포밍 클렌저라는 말이 되게 섬세하게 단어까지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한번 조만간 <laughs> 올려볼게요.
얼굴 공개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하시는데 저는 얼굴 공개는 할 생각이 아직 없습니다. 왜냐면 요즘 그냥 좀 제 얼-, 제가 구독자 만 명 정도 되었으니까 음, 조금 더 많아지거나 그러면은 제 주변에 사는 분들이 만약에 구독자다 하면은 약간 시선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밖에 돌아다니기가 좀 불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생얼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는 얼굴 공개할 생각이 없습니다. 덕후님의 넬리님의 요즘 취미가 궁금합니다 하는데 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마뱀들을 키우는 취미를 갖고 있어요. 김찌레님께서 가장 애정하는 영상과 그 이유가 궁금해요. 그리고 꿈이 뭔지도 하셨는데 어, 가장 애정하는 영상은 딱히 없어요. 정해둔 건 없고요. 그냥 뭐 이팅 사운드 주로 듣는데 홍사운드님 영상 되게 좋아하고 네, 홍사운드님 <laughs> 영상을 되게 자주 듣고 있어요. 자주 보고 있어요. 꿈은 어, 꿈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지금 원하는 직장은 사무직이어서 그래서 웹디자인을 배우고 있습니다. 주은님께서 초밥 먹방이요. 이미 몇 개 있지만 전문점에서 사다가 먹는 것도 보고 싶어요. 어? 초밥 전문집 맞는데? <laughs> 초밥 전문점에서 산 것 맞는데 조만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크기의 기술님께서 힘들 때마다 힘이 되는 어떠한 원동력이 있으신가요? 저요? 힘이 들 때요? 저는 노래 듣는 거 되게 좋아해서 노래 들으면서 힐링하는 것 같아요. 뽀뽀뽀님은 좋아하는 노래와 좋아하는 이유를 알려주세요. 어, 요즘 그 H코드의 꿈속의 너 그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냥 음, 좋아요, 그냥. <laughs> 푹 빠졌어요. 손에 반지가 사라진 이유랑 혹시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신다면 어느 정도 텀을 두실 건지 궁금합니다. 일단 손에 반지가 없어진 이유는 제가 헤어졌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리고 혹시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리신다면 어느 정도 텀을 두실 건가요? 하는데 저는 영상을 일주일에 두 번은 올리도록 노력을 할 거예요. 네, 일단 스트리밍도 찍어야 되기, 스트리밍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몇 개 올린다고는 제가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일주일에 하나는 꼭 올릴 겁니다. 에이에스엠알 영상 자주 좀 올려주세요. 웹디자이너 하시는 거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목소리가. 감사합니다, 네피처링님. 화이트 에이에스엠알님은 어, 이거 일 번 질문은 계기, 유튜브를 한 계기는 아까 얘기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하셨는데, 앞으로의 계획이요? 학원 열심히 다니다가 취업하는 거고요. 일상적인 얘기는. 유튜브는 음, 계획은 이제 주기적으로 올리도록 그 일단 스트리밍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해보려고 하고요. 이벤트는 아직은 생각을 못 해봤습니다. 제가 요즘 돈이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탑신병자님께서 <laughs> 롤 하시나봐요. <laughs> 저 롤 되게 좋아하는데 키 몇이에요? 라고 말씀해주셨는데 저는 백오십팔입니다. 옷 주로 어디서 사시는지 궁금해요. 이 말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옷은 보통 제가 지하상가나 그냥 옷가게에서 사는 편이고요. 어, 제 옷이 되게 이쁜가요? <laughs> 아무튼 그 옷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제가 웹디자인도 배우기도 하고 그래서 쇼핑몰 쪽을 아마 친언니가 했었어가지고 같이 조만간 제가 취업하고 나서 좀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학생들 위주로 파는 그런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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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서 파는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는 다시 제가 만약 옷 장사를 하게 되면은 얘기를 해드릴게요. 무슨 일 하고 계신가요? 아직은 일을 안 하고 있고요. 학원만 다니고 있어요. 왜냐면 이 학원이 어... 그 국비 지원이라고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학원이기 때문에 제가 일을 다니고 싶어도 못 다녀요. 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강서연님께서 질문해주셨네요. 음, 눈이 스르르님께서 질문해주셨는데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예요? 아, 맞다. 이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먹는 거요. <laughs> 먹는 거 좋아합니다. 맛있겠다.
이백님께서 영상 찍을 때마다 떨리지 않으세요? 실수할까봐 떨릴 텐데 하시는데 저는 떨리지 않습니다. <laughs> 떨리지 않고요. 재밌어요. 설레요. 프사 보니까 무쌍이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무쌍 맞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쌩얼이기 때문에 <laughs> 본업은 없어요. 마이크는 이거 줌 에이치 원 하나, 핀마이크 하나가 끝입니다. 롤플레이요? 롤플레이 해드릴게요. 롤플레이, 옷가게 롤플레이 할 것 같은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팝핑보바 이팅 사운드 댓글 왜 막으셨나요? <laughs> 어, 제가 팝핑보바 영상에서 어, 막 진짜 팝핑보바가 너무 맛없었는데 그거를 멍멍이 맛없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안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 <laughs> 죄송하다고 그 이렇게 고정 댓글로 해놨는데도 계속 이렇게 비난들이 좀 있어가지고 막았습니다. 음, 승배. <laughs> 최애 라면은 뭐야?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사람 배고파지. <laughs> 왜 이렇게 예뻐? 아, 고마워 승배야. 아, 이거 제 매니저 했었던 애여서 친하거든요. 라면은 불닭볶음면 좋아하고 <laughs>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라, 왜 이렇게 예뻐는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목소리 왜 그렇게 좋아 이것도. 아, 돼지써니님께서 아이돌 좋아하시나요? 전 아이돌은 안 좋아하고요. 연예인 중에 박서준 좋아합니다. 음, 햄버거 몇 개예요? <laughs> 햄찜. 저는 데리버거 그 이 시국의 롯데리아를 말할, 말하기 좀 그렇지만 <laughs> 데리버거 두 개까지 먹어봤어요.
서인이님, 넬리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지금은 어디에서 일하고 계세요? 아, 일은 안 하고 있습니다. 어, 팅글즈라는 앱도 에이에스엠알 영상 올리는 곳이에요. 많은 에이에스엠알 크리에이터 분들이 계시지만 한번 와보시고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에이에스엠알을 좋아하는데 아직도 에, 넬리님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너무 슬프잖아요, 유유 하셨는데, 그 어플을 제가 한번 깔아봤는데 하려고 하면 그걸 월 얼마씩 내고 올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영상을. 제가 모르면은 다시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 올리는 그런 버튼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Nelly 에이에스엠알이라는 아이디가 있었어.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한 조금 <laughs> 제가 만들기 전에 누가 한 거죠, 그러니까. 아무튼 아직까지는 다른 어플로 하, 할 생각은 아직 없어요. 근데 스푼 같은 건 하고 싶은데 생각 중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댓글들을 읽어봤는데요. 질문들을 만족하시나요? 어, 제가 이제부터 기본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름이나 지역은 공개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비밀이고요. 키랑 몸무게는, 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백오십팔에 몸무게는 사십이 킬로그램입니다. <laughs> 저는 근육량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 중이고요. 혈액형은 B형이고요. 그리고 음, 이렇게까지만 하면 되나? 아, 생일! 생일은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나이는 스무 살입니다. 이렇게 기본 정보 알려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이 영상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에 꼭 답변해드릴 테니까 질문해주세요. 제가 요즘 댓글 다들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질문해주시면 바로바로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이거 되게 입소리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만지는 소리도 좋을걸요. 이걸로 조만간 찍어드릴게요. 근데 되게 노이즈 많이 잡힐 거예요. 저는 일단 이렇게 먹었습니다. 이게 케이크가 하루 안에 다 먹어야지 맛있잖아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먹으면 혼나요. 저 요즘 운동한다고 막 이런 거 먹으면 혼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어, 이거 틴트 묻는 게 너무 싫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놨다 내일 먹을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